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 이천십구 년 삼월 모의고사 삼십구부터 마지막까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Hubert Seeley Bruce 어, 단어 및 해석정리. Is often credited, 신뢰를 받는 또는 여겨지는, 뭐라고? With inventing, 발명. 어떤 발명? 첫 번째로 powered mobile vacuum cleaner. 에서는 powered가 음, 전기로 작동하는, 우리나라 말로는 뭐 자동, 뭐 전동 이런 정도가 되겠지. 모바일이니까 이동 가능한 휴대용의. 사실 he only claimed to be the first. 그는 주장했어. 음, 뭐라고? 첫 번째 사람이라고. coin 음, 만들다. <clears throat> 뭘 만들었어? Vacuum cleaner를, 진공청소기를. For devices, 장치. 어떤 장치? This nature, 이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 Nature는 자연도 되지만 특성 또는 본성이라는 뜻으로도 굉장히 많이 쓰여요. Which may explain, 이것이 설명해 왜 그가 이렇게 credited. 음, 음, 여기서 credit는 뭐라고 봐야 될까? 최초인, 최초인 어감이 좀 그러네. 뭐라고 봐야 될까? 그가 이렇게 여겨지는 최초 발명자라고. 음. 우리 모두 알듯이 진공이라고 하는 것은 inappropriate, 부적절한, 부적절한 이름이야. 왜냐하면은 there exists no vacuum in a vacuum cleaner. 진공은 없거든. 진공은 없어. 진공청소기에 진공은 없으니까 진공청소기란 말은 잘못된 것이래. Rather, 오히려 it is the air, 공기, 어떤 공기, moving through, 지나가는 작은 구멍을 무엇으로, 어느 쪽으로, 어, 닫혀진 컨테이너 쪽으로. As a result of air being blown out of container by fan of the inside. As a result of 무엇의 결과로 공기가 어떻게 돼? Blown out, 불려나가. 불려나가. 어, 그 용기에 무엇에 의해서? 음, fan, 어, 선풍기에 의해서 안쪽에 있는, 그러니까 이런 게 되겠지. Hole이 있어, hole. 구멍. 그 이것이 음, 닫혀진 컨테이너, 용기로 들어가지. 여기에 이제 뭐 이렇게 어, 팬, 선풍기가 있어서 공기가 이쪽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걸 의미하는 거지. 그럼 나는 suppose, 생각한대. 음, 뭘 생각하냐면은 빠른 공기의 움직임, 어디로? 닫혀진 용기로. 뭐 하기 위해서? Create suction, 빨아들임.
위해서 would not sound as scientific, 과학적이라고 여겨지지 않아. 혹은 어, be as handy, 편하게, 편한 이름이다 라고 여겨지지가 않는데, 어쨌든 우리들은 stuck with it historically, 머물러 있어. 그러니까 사용하고 있어. 음흠, 역사적으로 음, 거기에 탁 달라붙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용어 말고 다른 걸 쓰고 있지 않다라는 거랑 똑같은 거지. 그래서 hard to find, 어려워. 다른 참조, 음, 다른 용어, 다른 용어를 찾기 어려워. 음, vacuum prior to Booth, 어, vacuum이라고 하는 것을 prior to Booth, 부스보다 더 우선하여, 부스보다, 그래서 부스가 음, 저 사람이었지. 음. 부스보다 먼저 어, 더 좋은 예를 찾기도 어려워. 흥미롭게도 부스는 그 스스로 did not use the term vacuum, 진공이라는 말을 쓰지 않았대. 그가 provisional specification, 제공의 특성, 그러니까 특성 제공, 특성 설명이라고 봐야겠네. 특성 설명을 할 때 음, 묘사하면서 일반적인 용어, 어떤 용어? 그의 의도된 발명에 있어서, 의도된 발명, 이게 청소기겠지? 청소기를 설명할 때 부스 그 자체로 이 vacuum이란 말을 쓰지 않았대. 음. 내용을 보니까 최초에는 vacuum이라는 말을 안 썼고 후에 vacuum이라는 말을 쓴 것으로 보이네. 내용상. 결국 부스가 저 용어를 쓰긴 쓴 거니까. 네, 사십 번. When a child experiences painful, disappointing or scary moments, 아이가 경험해, 뭘 경험하냐면은 고통스럽고 실망스럽고 무서운 순간에 마주하면은 it can be overwhelming. 그 상황은, 그 상황은, 그런 경험은 어떨 수 있다? 압도적일 수 있다.
음, with intense emotions, 강렬한 감정과 그리고 bodily sensation, 이건 신체적 느낌이지. 그 느낌이 flooding, 어, 터져나와. 음, 어디를 터져나와서 꽉 채우는 거야? 우뇌를 꽉 채운대. 이런 일이 일어나면은 우리 부모로서 can help bring the left hemisphere, help bring 가져와 어, 왼쪽 좌뇌, 좌뇌, 좌뇌가 어디로? Into the picture, 그림으로. 그래서 아이가 뭐뭐 할 수 있게끔, 시작할 수 있게끔, 이해할 수 있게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picture라고 하는 것은 뭐 현장이 되겠지. 지금 우뇌가 꽉 찼잖아. 음, 신체적 느낌으로. 뇌가 있으면 음, 우측 뇌가 꽉 찼잖아. 음. 그래서 왼쪽 뇌를, 아직 여유가 있는 왼쪽 뇌를 가지고 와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라고 하는 상황을 파악하게 할 수 있대. 최고의 방법들 중 하나. <clears throat> 이런 종류의 integration, 통합. 여기서는 이해가 되겠지. 음. Help retell the story, 이야기를 다시 이야기하는 거야. 어, 무엇을 다시 이야기하냐면은 두렵거나 혹은 고통스러운 경험을 다시 이야기하라고 하는 거래. 반복. 반복해서 이야기하라는 거래. 그 상황이 어땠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벨라를 예를 들어 볼까? 얘는 아홉 살. 언제? 어, toilet overflowed. 어, 화장실의 변기가 흘러넘쳤대. 오우, 더러워. 그녀가 물을 내렸을 때. 그리고 경 어떤 경험? 물이 솟아오르는 경험. 그리고 바닥으로 쏟아져 내리는 경험이 그녀가 unwilling to, 기꺼이 못하게 하다. 기꺼이 기꺼이 행동을 못하게 했대. Flush, 물 내리지 못하게 했대. 그 변기를 후에. 벨라의 아버지 더그가 learned about, 알게 되었지. 무엇에 대해서? 이름을 지어줘라. 뭐 하기 위해서? Tame it, 길들이기 위해서 이름을 지어줘라. 그럼 이름을 지어주다 라고 하는 것이 retell이지 뭐. 다시 말해주어라. 그럼 앉아서 딸과 앉아서 다시 이야기했대. 이야기를. 시기, 어떤 시기? 물이 흘러넘쳤던 시기. 그녀는 딸로 하여금 말하게 했지. As much of the story as, 이야기를 뭐하, 뭐만큼 많이, 그녀가 할 수 있는 만큼 많이 이야기하라고 했어. 그리고 도왔지. 세부 사항을 채우는 걸 도왔지. 다시 이야기를 완벽하게 만든 거지. 이야기를 다시 얘기하고 몇 번 벨라의 두려움은 완화되었대.
완화되었대. 그리고 결국 went away, 사라지게 되었대. 우리는 아마도 아이로 하여금 극복하게 할 수 있대. 그들의 고통스러웠던, 두려웠던 경험을 뭐함으로써 by having them repeat 시켜 그들로 하여금 뭐하게끔 반복하게끔 그 고통스러운 이야기를 가능한 많이 반복하게 할 수 있대요. 즉 아이들이 고통스러운 일로 고통스러운 상황으로 고통을 받고 있다면, 말장난도 아니고, <coughs> 고통스러운 상황은 상황에 대한 기억은 어떻게 우리가 치료할 수 있다? 이야기를 반복하여 말하는 것으로 치료할 수가 있다. Unlike coin and dice, 동전과 그리고 주사위와는 unlike 달리 인간은 기억을 가지고 있고 얘네들은 기억이 없는 거지. 어, 신경 쓴다. 어, 승패에 신경을 쓴다. 여전히 가능성, 어떤 가능성? 야구공을 타격할 가능성은 증가하지 않는다. 무엇 때문에? 선수가 has not had 뭐 하지 않았다고 해서 여기서 one이라고 하는 건 타격, 안타가 되겠지. 안타를 lately 최근에 못 쳤다고 해서 뭐 이거지. 그리고 주사위는 어, 주사위는 기억이 없다. 근데 사람은 기억이 있다. 사람의 성과, 타격은 이전 사건에 영향을 받는다, 받지 않는다? 영향을 받지 않는다. 한동안 안타를 못 쳤다라고 해서 이번엔 치겠지라고 하는 건 잘못된 것이래. Four outs in a row, in a row, 연속하여. 연속하여 네 번 아웃 당하는 것이 아마도 운이 나쁠 수 있겠지만 line drives hit straight into fielder's glove. Line drives hit straight into fielder's gloves. 음, 선이 drives hit 안타 쭉 어디로? 음, fielder's glove니까 이건 내야수 외야수의 어, 글러브로 쭉 들어가는 것이니까 이것도 아웃을 의미하는 거지. 음. Hit out. 쳤는데 아웃이 될 수도 있대. Line drives hit. 이건 표현을 다시 좀 봐야겠네요. 잠깐만. 음.
음, 일단 이 표현을 찾아봤는데 <clears throat> line drives가 hit straight into 이렇게 봐야 돼. 이건 안타가 아니고 n 동사였어요. 그래서 line drives는 직선타. 직선타가 hit 쳤어. 쭉 어디로? 어, 저 수비수의 글러브로 쪽 하고 빨려 들어간 거지. 음, 그러니까 수비수가 없는 쪽으로 갔으면은 안타가 됐을 텐데 안타가 안 되고 아웃이 된 거죠. This bad luck does not ensure. 이러한 불운은 무엇을 보장하질 않아? 행운을 보장하지 않아. 다음번에 at bat, 음, 저거 배트가 배트지 뭐. 야구 방망이에서. If it's not bad luck, 만약 그것이 불운이 아니라면, 그렇다면은 신체적인 문제가 아마도 유발했을 거야. 선수가 잘못하게끔. 그러니까 몸이 안 좋았을 거야. Either way, 어떤 식이든 간에 야구 선수 어떤 선수 네 번의 아웃을 당한 선수 in a row 어, 일직선, 그러니까 쭉 쭉 이렇게 네 번의 아웃을 당한 애는 뭐 not due for a hit, nor is a player not 무엇 때문이 아니다, 안타 때문이 아니라 또 무엇 때문이 아니다. 선수 어떤 선수 네 번의 안타를 직선으로 치네 for an out 한 번 아웃 당하고 not due for a hit, nor is a player due for out. 이것도 야구 용어인데, 아, 야구 용어 승질나네. 해석을 좀 정정할게요. 음. 어떤 식이든 간에 야구 선수 네 번의 아웃을 당한 선수 일직선으로, 그러니까 쭉 네 번 아웃 당한 선수가 is not due for 어디에 적절한 것이 아니다. 안타를 치기에 적절한 것이 아니다. 즉 네 번 실패했다고 해서 다음에 안타를 칠 확률이 높아지는 것은 아니다. 또 마찬가지로 선수가 어떤 선수가 네 번의 안타를 쭉 친 선수가 또 무엇을 하는 것이 적절한 것은 아니다. 아웃에 이번에 아웃되는 것이 적절한 것은 아니다. 왜냐면 그냥 뭐 실력이 좋아서 잘 친 걸 수도 있으니까. 어떤 것이든지 간에 같은 뜻. 선수 어떤 선수 네 번의 안타를 쭉 친 선수는 아마도 더 좋은 타자일 거야. 무엇보다 선수 어떤 선수 쭉 네 번 아웃당한 애보다는. 마찬가지로 missed field goals 놓친 어, 축구장에서의 골은 무엇으로 무엇으로 balanced 균형이 맞춰지지 않아? 성공으로. 그래서 우리가 실패를 연속으로 한다고 해서 다음번에 성공을 할 확률이 높아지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신체적인 이유일 수도 있고 그냥 걔가 잘나서일 수도 있다. 그 다음 a poor performance may simply suggest that 안 좋은 성과가 아마도 단순히 제시하는 것이 무엇이야? 공 차는 키커가 그냥 좋지 않았을 수도 있고 일자리에서 거절당하는 것은 더 좋은 일자리 제, 일자리 제안을 더 more likely 가능성 높게 만드는 것은 또한 아니래. 그러니까 네 번 낙방했다고 해서 다섯 번째 성공하는 것은 아니래. 어쨌든 간에 증거가 mounting, 증거가 존재하는데 그것이 무엇이야? 이 사람이 not qualified 재질, 자질이 되겠지. 자질을 갖추지 못했다. 혹은 인터뷰 자체가 안 좋았을 수도 있다. Not having a fire does not increase the chance of fire. 불이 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 불이 날 확률을 높이는 것은 아니다. 이것은 반드시 반, 이것은 단지 마크 표식일 것이다. 어떤 표식이냐 하면은 prudent, 신중한, 신중한 집주인, paper or cloth, 종이나 혹은 옷감을, 옷감을 난로 주변에 두지 않기 때문이지. Put metal in the microwave. 전자레인지에 금속 넣으면 안 되는 거 알지? 음, 그리고 집을, 집을 떠나, 어, 이거를 켜놓은 채로 떠나지 않는 애야. 떠나지 않는 애야. 혹은 잠들지 않는 애야. 음, smoking cigarette, 담배를 피우다가. 모든, 모든 안전한 여행, 항공 여행은 무엇을 증가시키지 않아? 다음번에 항공 사고가 일어날 것을 보장하진 않아. 그러니까 앞서서의 사건들과 뒤에 있을 사건은 어떠하다? 의미가 없다. 연관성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었죠. Once upon a time, 옛날 옛적에 왕이 있었습니다. 아말리아, 겁내기네요. 얘는 호기심이 있었지. Curious, turn of mind, 마음을 돌리는 데 있어서. 그리고 어떤 필요가 있어? 변화할 필요가 있었지. 걔가 그의 대원들을 땅으로 보냈어. 다음에 주장을 하려고. 이 말을 들어라. Whatever man, 어떤 남자라도 너희들 사이에 그 스스로가 가장 outrageous liar, 절대적인 센 거짓말쟁이라는 걸 아르메니아에서 받을 것이다. 사과, 금으로 만들어진, 누구의 손으로? 왕의 손으로 만든 사과를 받게 될 것이다. 뻥 잘 치면 사과 준다. 황금 사과 라고 얘기를 했대요. 잠깐만. 사람들은 swarm, 모이다. 모여들기 시작했대. 왕궁으로. 모든 마을에서, 마을에서, 국가에서. 사람들, 어떤 사람들? 모든 rank, 모든 계급, 모든 조건, 조건, 그리고 왕들, 그리고 상인들, 농부들, 그리고 성직자들, 부자건 가난하건, 음, 키가 크건, 키가 크건 작건, 살쪘건 말랐건 다 왔대. There was no lack of liars in the land. No lack, 어, 부족함이 없어. 그러니까 충분히 많아. 음. And each one told his tale to the king. 각각은 얘기했어. 자신의 이야기를 왕에게 얘기했대. None of those lies, however, 이러한 거짓말들 중 어떤 것도 convinced, 확신을 주지 못했대요, 왕한테. 그가 들었다고, 최고의 거짓말을 들었다고. 왕은 beginning to grow tired of his new sport. 어, grow tired, 질리기 시작했어. 이런 새로운 여흥거리를. 그리고 생각했지. Calling the whole contest off without declaring a, declaring a winner. Calling 선언해. 전체 contest가 off 끝났다고. 뭐, 뭐 하지 않고 승자를 declaring 발표하지 않고 등장했어. 그의 앞에, 왕 앞에 음, 거지가 지저분한 사람이 나타났어. 커다란 sack을 들고 커다란 자루를 들고 그의 어깨에 내가 뭘 해줄까? 라고 His Majesty 라고는 뭐 폐하? 그래서 왕이 되겠지? 음, 왕이 물어봤어. <clears throat> 왕이시여 라고 얘가 얘기했대. 음, 약간 우쭐하여서 기억하십니까? 당신 나에게 빚졌습니다. 한 단지의 금을. 그리고 내가 그 금을 collect 수거하러 왔습니다. 어, 완벽한 거짓말쟁이구나 라고 왕이 외쳤대. 난 너에게 돈을 빚진 적이 없다. 완벽한 거짓말쟁이라고요, 내가? 라고 가난한 사람이 얘기했어. 그렇다면 나에게 황금 사과를 주시오. 왕은 깨달았지. 그 남자가 왕을 뭐 하려고? 트릭, 속이려. You are not a liar. 당신은 거짓말쟁이 아니다. 그럼 나에게 어, pot of gold, 금을 잔뜩 주시오. 당신 나에게 빚진 라고 남자가 얘기했어. 왕은 딜레마를 받지. 그는 황금 사과를 줬어. 라는 글이었습니다. 어, 끝났죠? 음, 길었지. 매우 길었지. 여러분 나눠서 했는데 어, 끝까지 듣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음, 해석이 안 되는 부분은 가지고 와서 첨삭을 듣도록 하세요. 여기까지.